안녕하세요. Priere 구독자 여러분, 다인입니다. 오늘은 스탠딩에서 할 수 있는 십 분, 십오 분 요가, 혈액순환 정말 쉬워 요가입니다. 이 요가는 대한민국에 있는 모든 윤이님들과 모든 욱이님들이 꼭 보시고 하루하루 건강한 하루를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해봐요. 양손 가슴 앞 깍지 끼워 앞으로 밀어내며 손바닥 풀어줍니다. 마시는 숨에 머리 위로 만세 마시고 내쉬는 숨에 왼쪽으로 먼저 측굴합니다. 호흡 다섯 번 유지하시면서 나의 몸 옆면을 좀 늘려보세요. 허벅지 사이 발바닥의 힘 조절합니다. 다섯 호흡이 끝나면 가슴과 시선 바닥으로 돌려서 깍지 한 번 더 끼워 손바닥 멀리. 이번에는 등줄기를 타고 장골 능선까지 시원한 느낌. 다섯 호흡 유지되면 천천히 텐션감을 끌어오시면서 반원을 그려 바닥에 도착합니다. 머리 툭툭 도리도리 털어내서 경추가 좀 시원하게 눌려있던 마디마디를 조금 열어내고 두 발은 사과 하나 들어갈 정도 공간을 열어내 무릎을 교차로 접으시면서 워킹합니다. 햄스트링 뒷면을 시원하게 풀어주세요. 원하시는 만큼 워킹 해주시고 저는 다섯 번을 했어요. 상체 툭툭 털어내셔서 무릎 살짝 bending, 숨 마셨다가 내쉬는 호흡에 하복부부터 조여서 복부 힘으로 roll up, 척추 마디마디 하나씩 나의 복부 코어의 힘으로 밀어내며 세워줍니다. 마지막에 고개가 정면이에요. 한 번 더 반대쪽 양손바닥 풀어주고 마시는 숨 만세, 갈비뼈 잠그고 하복부 잠궈서 이번에는 우측으로 측굴합니다. 골반을 밀어내보고 가슴이 안으로 밀리지 않게 시선은 살짝 하늘 보려고 해보세요. 다섯 호흡. 나의 옆면을 시원하게 갈비뼈, 어깨, 날개뼈 사이사이 열어내보고 다섯 호흡 끝나면 시선 가슴 바닥입니다. 장골 능선으로부터 시원한 나의 등 뒷면, 옆면을 한번 지각해 보세요. 밀어내면서 텐션감이 땡땡하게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반원을 그려 양손 내 발 앞쪽에 툭 떨어집니다. 고개 흔들흔들 텅텅 하고 목과 척추가 조금 여유 있게 공간이 확보될 수 있게요. 옆모습으로 보여드릴게요. 뒤꿈치에 두 손가락을 넣어서 무릎을 살짝 접었을 때 나의 복부면이 허벅지에 붙으면 내쉬는 숨에 무릎을 쭉 펴서 상체와 하체를 완전히 밀착시켜 보세요. 호흡 다섯 번에서 열 번. 허벅지 사이의 힘, 발바닥이 바닥을 밀어내는 힘. 천천히 풀어져 나와 상체 한 번 더 힘 툭툭 풀어주고 어깨도 풀어주세요. 바닥에 툭툭 무게를 무릎 살짝 접으셨다가 뱉는 호흡 복부를 수축해서 복부가 등을, 척추를 하나씩 밀어내니까 동그랗게 무겁게 말려 올라오고 코어 힘 채우시면서 어깨 정렬 맞으면 시선 정면입니다. 타다에서 호흡 여러 번 해보시고 넘어갈게요. 왼무릎을 접으셔서 발날 바깥쪽을 잡아 쭉 무릎을 한번 펴볼게요. 목적은 내 왼쪽 종아리 전경골근에서부터 허벅지 바깥면까지의 시원함을 호흡은 다섯에서 열 호흡 정도 유지해보세요. 이번에는 손이 바깥쪽에서 뒤꿈치를 잡고 한 번 더 쭉 펴보실 거예요. 역시 다섯에서 열 호흡 사이 머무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좀 더 햄스트링 면으로 당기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좋아요. 이번엔 반대쪽으로 갑니다. 오른 무릎 끌어와서 발날을 잡고 무릎을 쭉 밀어내며 정경골근 바깥쪽, 허벅지 바깥면에 시원한 이완, 근막을 좀 부드럽게 하복부도 한번 쏙 집어넣으면서 호흡해 보세요. 이번에는 역시 바깥쪽 뒤꿈치를 잡아서 천천히 무릎을 펴볼 거예요. 좋아요. 조금 전이랑은 또 다른 느낌의 시원한 느낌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아마 자세 유지가 힘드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런 분들은 우리 벽에서 진행할게요. 음, 저를 따라 벽으로 오세요. 완벽한 자세가 아니어도 괜찮으니까 넘어지지 않도록 이렇게 벽에 붙어서 안전하게 해보세요. 충분히 벽에 붙어서 하셔도 됩니다. 양쪽을 모두 한 번 더 진행하겠습니다. 조금 더 수월하면서 시원하시죠? 이때 발을 잡고 있는 쪽 어깨가 앞으로 튀어나가지 않고 뒷면 벽에 날개뼈를 붙일 수 있도록 해보세요. 자, 이번에는 음, 장요근을 조금 스트레칭 해볼 거예요. 특히 많이 앉아 계시는 분들은 이쪽을 스트레칭 해보세요. 의자에 왼발을 올렸습니다. 골반이 저렇게 뒤로 꺾이지 않고 안으로 세워질 수 있게끔 세워놓고 진행해 보세요.
반대쪽 발도 가볼게요. 역시 다섯 호흡에서 열 호흡 정도 머무시면 됩니다. 음, 골반 뒤로 빼지 말라고 이렇게 세우라고 제가 자꾸 보여드리고 있어요. 장요근, 대퇴사두근의 시원한 느낌. 자, 이번에는 음, 이상근, 엉덩구멍근을 이완 스트레칭 해볼 건데요. 오른 무릎을 접었고요. 양손 가슴 앞에 합장하셔서 허리가 굴러지지 않게끔 와보세요. 고개는 저렇게 떨구시지 마시고 쭉 척추와 직선을 향하셔서 날개뼈를 조금 끌어내리면서 등을 조인다는 느낌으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사무실이나 공간에 계시다면 이 자세를 수시로 쉬는 시간마다 십오 초 정도씩 해보세요. 반대쪽도 해볼게요. 양손 가슴 앞에 합장해서 가슴이 충분히 부풀으셨는지 한번 체크하시고 허리가 동그러지지 않도록 플랫하게 핀 상태에서 고개 떨구지 마시고 목부터 꼬리뼈까지 직선으로, 날개뼈는 꼬리뼈 쪽으로 쭉 끌어내리시면서 등을 조인다는 느낌으로 이상근을 풀어내겠습니다. 다섯 호흡에서 열 호흡 머무시면 되세요. 자, 이거를 한 번 더 직관적으로 보여드릴게요. 의자에 깊게 앉지 마시고요. 의자에 걸터 앉습니다. 한 무릎을 접어서 음, 저렇게 동글리지 말고 요추를 앞으로 전방경사하시면 됩니다. 가슴을 약간 부풀려서 앞으로 그대로. 좋아요. 고관절 굽힘근을 접으시면서 내려오시는 거예요. 등이 플랫할 수 있도록 계속 날개뼈를 꼬리뼈 쪽으로 내리시며 등을 조인다는 느낌으로 이번에는 다리를 구십 센티미터에서 백오십 센티미터 사이로 열어주시고요. 열었으면 양손 허리에 찜, 천천히 내쉬는 숨에 시선 바닥을 바라보시고 내려오세요. 내가 턱이나 입술을 바닥에 밀착한다는 느낌으로, 그러면 허벅지 안쪽 내전근 그룹이 시원하게 당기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자, 발을 바깥쪽으로 열어내면서 오른발 가까이 다가갔다가 이번엔 반대쪽이에요. 왼발을 열어내고 가까이 다가가 봤다가 허벅지 안쪽 면 그리고 뒤쪽 면도 조금 타겟팅 되실 겁니다. 한 번 더 바닥으로 가까이 밀착 들어가 볼게요. 내전근을 타겟하고 있어요. 정수리는 바닥에 닿아도 되고 안 닿아도 괜찮습니다. 지금은 허벅지 안쪽 면의 이완을 목적으로 하고 있어요. 두 발은 지그재그해서 들어오고 양손으로 깊게 무릎을 안으시면서 무릎 사이를 꽉 허벅지 사이 힘주셔서 붙여보려고 합니다. 오파파완 따뜻한 체온도 느껴보세요. 고개 살짝 떨구셔서 목 뒷면도 편안하게 이완시켜 봅니다. 양손을 교차해서 가슴에 올려주세요. 따뜻한 체온 손바닥 느껴주고 토닥토닥 내가 나를 보살피고 있다라는 알아차림. 고요함 속 빛나는 당신에게 두 손 모아 인사합니다. 나마스테.